옛사람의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아라. 하늘로도 하지 말고 이는 하나님의 보좌고 땅으로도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발등상이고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아라. 이는 큰 어, 임금의 성이고 네 머리로도 하지 말아라. 네가 머리턱 하나라도 검고 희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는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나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을 못하니까 하늘로 막 걸고 땅으로 걸고 그랬어요. 하늘로 걸고 땅으로 거는 게 그게 결국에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거야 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그 율법에는 이랬어 그러면서 이제 피해가는 거예요. 사람의 그 속마음을 보는 거예요. 성경에 담배 피지 말라는 게 어딨어? 그러면서 이제 막 나오는 것들 다 똑같아요. 담배 피는 거 됩니까? 안 됩니까? 부모님이 내가 담배 피는 거 싫어하면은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면 담배 피면 안 돼요. 내 부모는 같이 나랑 나한테 담배를 권하던데 그러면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예. 예, 아니 뭐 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없네, 저건 저렇네 그러지 말고 하나님의 속마음이 어떨까를 판단하라는 겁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라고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며 어, 네게 고소하여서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을 가지게 하며. 이거 이웃사랑에 대한 걸로 할 거예요. 이제 이게 주기도문 끝난 다음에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게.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댈 수 있습니까? 나에게 고소한 자에게 고소해가지고 너의 그 옷을 내놔라. 옷 한 벌이 연봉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근데 너를 고소해가지고 너한테 일 년 연봉을 뜯어내려고 한다. 이 년 연봉 줘. 이거 할 수 있습니까? 날 고소한 자인데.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고자 하거든 십리를 동행해라. 너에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너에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근데 여기서 구하는 자에게 주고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라는 것은 어, 뭐 사업자금 빌려달라는 얘기가 아니라 꾸는 자는 진짜 없는 자예요. 없어서 빌려달라고 하는 자예요. 그 자에게 그냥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생활이 모자라는 사람한테 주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근데 이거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거 뭐 뺨을 이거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로. 근데 예수님께서 이거 다 하십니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는 거는 이십, 이십육 장 육십칠 절에서 육십팔 절에서 예수님을 막 이렇게 눈 가리고 때립니다. 그래서 선지자여 한번 누가 때렸는지 맞춰봐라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고, 이거 이사야서에서도 봤었죠. 나의 오른뺨을 내가 그들에게 맡겼나이다. 학사의 귀를 나에게 주사. 하나님께 부탁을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학사의 귀를, 그러니까 배운 자의 귀를 나에게 주셔서 내가 하나님께 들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 너를 치는 자에게 너의 뺨을 맡기며. 예. 그, 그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예수님이 이걸 행하시고 또 고소한 자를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줍니다. 예수님이 그 옷이 다 뺏기고 그게 제비뽑히잖아요. 이십칠 장에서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이거 말로만 하고 너네 해라 난 모르겠다 이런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걸 다 하고 어떻게 하는지 보여줍니다.
순종이 영광 돌리는 것을 보여줘요. 그리고 너희도 할 수 있다. 못하는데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누가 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이 산을 들어 저리로 옮겨. 이, 이게 거기서 나온 거예요. 아, 저기 그 겨자, 저번에 화요일날 겨자나무, 겨자씨가 나무가 되어서 거기에 새가 깃들고 제가 새가 깃든다는 거 불가능하다고 했더니 막 그때 말도 안 된다 막 그랬거든요. 어, 이 사실 지금 내용이 지금 보면 안 되는데 먼저 겨자나무 보여드릴게요. 이게 겨자나무예요. 예. 새가 둥지를 트고 깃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깃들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놀래라고 한 말이었어요. 예, 너네가 놀래라 하면서 얘기한 거였고, 그거는 어, 다니엘서 사 장의 말씀과 인용이 되면서 어, 그 느부갓네살이 이제 큰 나무가 되고 거기에 나무에 새들이 깃들고 밑에 들짐승이 거하거든요. 그래서 천국은 제국이 된다 그 얘기를 했던 거예요. 겨자나무는 어, 새가 깃들 만한 둥지를 틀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예, 오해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겨자나무 조그맙니다. 어쨌든 어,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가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와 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와, 여기 이거 줄 나와 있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거 분명히 그 위에도 있는 건데 어, 위에 뭐여서 나왔냐면요. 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었어요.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가 무슨 내용이냐면은 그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화평케 하는 자예요. 저 사람이 저 사람이 싸울 때 아유 그냥 사이좋게 지내, 그게 화평케 하는 자가 아니에요. 내가 원수한테 당할 때 그 원수를 사랑하는 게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와 같이 아니하냐. 또 너희가 너희의 형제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그렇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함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하는데 원수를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요? 이제 예수님이 이거에 대해서 다 세세하게 가르쳐 줄 겁니다. 원수를 언제 용서할 수 있는 거냐면은 우리가 원수가 나한테 와가지고 미안하다, 잘못했다라고 그가 너에게 회개를 하면 그러면 너는 사죄해라 라고 돼 있어요. 그것을 하루에도 일곱 번 하면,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하면은 사죄하라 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가 나한테 미안하다고 안 얘기하면 용서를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예. 근데 우리가 언약, 율법을 좋아해가지고 율법으로 너 왜 아직도 용서 못해? 그래요. 너 왜 아직도 용서 못해? 하나님 믿는 사람이 그러면 되겠어? 막 그래요. 그 사람한테 뭐라고 해야 되냐면 너를 고소하는 자에게 이억 뜯어내려고 하면 사억을 줘봐라. 그러면은 내가 똑같이 해주겠다. 그렇게 돼. 이게 말로써 말로 하면은 그 말로 우리가 네가 말한 걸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니, 하나님 말씀 그겁니다. 남을 판단하면 안 돼요.
남을 판단하면 안 되고 그 사람이 나한테 용서를 안 구하면은 어, 용서할 필요가 없습니다. 참 하나님이 되게 합리적이에요. 근데 가끔 마음을 줘요. 그래도 용서하라고. <laughs> 그럼 마음을 주시면은 예, 이 겨자씨마다 믿음이 기도를 해요. 그러면 아, 이 기도를 안 들어줬으면 좋겠다 하면서 하나님 그 사람 용서했어. 그래서 <laughs> 이제, 이제 아주 짧고 간결한 기분 나쁜 기도가, 발음도 꼬이는 기도가 나와요. 기도를 하면서 알아요. 하나님, 아, 저 사람 용서하겠구나. 근데 나는 용서가 안 된다. 그럼 용서 안 하고 살아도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내릴 재앙은 용서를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는 재앙을 용서를 주게 할 수 있어요. 그게 어, 그 사람의 죄가 여전히 있느니라라든지 어, 그 사람의 죄 머리에다가 쌓는 것이나 그런 게 하나님께 받는 재앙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갖다 우리가 멈추게 하거나 내버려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도저히 어, 그 사람 용서 못하겠다. 그럼 내버려 두면은 그 죄가 그에게 여전히 있느니라가 가능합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 용서를 하게 해요. 왜냐하면은 그래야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니. 내가 용서하면 내가 편해진다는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안 편해져요. 어, 한번 용서해 빌었으면 됐지 그겁니까? 저는 계속 당하잖아요. 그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와가지고 용서를 빌겠나? 안 그래요. 근데 그럴 때 내가 용서를 해줘야 되느냐 안 해줘야 되느냐. 빌면 용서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또 올라오잖아요. 홀이라도 남잖아요. 그러면 계속 빌어야 돼요. 절대 안 그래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네가 내버려두면 내버려 둘 수 있다 해요. 근데 더 무서운 건 하나님이 내가 그를 치겠다는 거거든요. 이 주기도문 끝난 다음에 나오는 게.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 우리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그걸 멈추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재앙을 멈추게 할 수 있어요. 나는 용서 못해도 하나님이 용서하게 할 수 있어요. 그게 살인자를 용서하시는 가인을 보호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게 창세기 사 장이 나오고. 근데 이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가 그 죄를 사해준다라는 게 용서가 아니에요. 죄 사함이에요. 하나님 저 사람의 죄를 걷어가세요. 그게 죄 사함이에요. 그게 우리 이걸 해야 우리도 그 죄 사함을 얻어요. 용서 화해가 아니에요. 용서 화해는 이방인들도 하고 세리도 해요. 하나님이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니라는 그 구절에서는 어, 죄 사함입니다. 전혀 다른 거예요. 저도 수많은 사람한테 아마 죄를 졌을 거예요. 기억나요. 몇 개 더, 더 많이 기억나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마음을 줄까? 나한테 줬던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가 이 기도가 돼요.
그리고 기도를 예수님이 가르쳐 준 거잖아요. 이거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도 없어요. 무조건 이루어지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니. 왜냐하면은 어, 하나님의 마음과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에 대한 대가를 주고 싶어 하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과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원수를 사랑하는 화평입니다. 그래서 원수의 죄를 사하는 화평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걸 그대로 보시면은 예를 들면은 그 사람이 저한테 많은 빚을 졌다. 그러면 그거를 갚는 게 맞아요. 그 사람의 빚을 탕감해 주는 게 화평이 아니라 그러니까 원수가 되잖아요. 돈 안 내고 있는 거. 받는 게 맞아요. 우리가 당하고 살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하고 살기를 원하지 않아요. 그거를 네가 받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네가 용서해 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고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용서해 줬으니까 네가 안 갚아도 된다는 없어요. 그건 아니에요. 받을 건 받아요. 그리고 용서해주고 말고는 그 사람이 나를 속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계에 대한 내가 마음고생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계에 대해서 내가 없앨 수도 있고 말고 할 수 있는 거지 잘 지내고 말고의 문제는 아닙니다. 사람은 다, 다 악인이고 죄인이고 하자가 있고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고 다 말도 못해요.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그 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도 그 죄를 가리시거든요. 내가 너가 뭐 했는지 내가 그 죄를 도말하겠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내가 너에게 그렇게 하겠다 그러면 너희도 그렇게 하라요.